이게 네가 살인범이라는 건 날인이고 인장이다.
영화관을 찾는 관객들을 위해 가을맞이 채비에 나선 극장가. 범죄, 스릴러, SF 등 다양한 장르가 출격하는 가운데 살짝 어두워 보이는 스크린 속 제대로 웃기려 작정한 영화 한 편이 등장하니 소소한 행복을 꿈꾸는 이들에게 보는 것만으로도 대박의 기쁨을 전하는 이름하여
저는 배반의 장미라고 합니다.
모든 걸 내려놓고 관객의 배꼽을 저격하려는 웃음 스나이퍼들이 총출동했다는 소문의 영화.
이분은 진짜 코미디 기대해도 좋다.
네. 인권 씨. 인권 씨는 뭐 영화계에서는 뭐 거의 순도 99% 순금과 같은, 저는 영화계로 따지면 한 8K 정도 돼요.
8K.
손담비 씨는 뭐니 뭐니 해도 티파니계 백금이죠.
백금이다. 도금입니까? 구리. 도금.
순도 100%의 황금빛 웃음을 책임질 4인 4색의 특별한 하루에 다 같이 입장해 보실까요? 회사의 갑질에 못 이겨 회사 돈을 횡령한 갑도 을도 아닌 병남.
돈 어디 있는지만 말해주면 차 딱 대기시켜서 보내줄게.
몇 번을 얘기해. 바다에 뿌렸다고 했잖아.
아, 돈 35가 바다에 보여, 임마. 야, 이제 말아.
이 형님.
아. 이 병따개로 따라니까.
광태 니 같다.
네, 형님.
이게 도대체 회사인지 조폭 세계인지 옛 동료들의 모습 낯뜨겁기만 한데.
내가 가까이 봐. 동시에 맞게, 동시에 잡고. 응? 따라.
끈질긴 추궁에도 입 뻥끗 않고 모두를 넉다운 KO패 시킨 후 그 길로 탈출을 감행합니다. 모든 굴레를 벗어던지고 그가 생각해낸 도피 방법은
긴급 공지 올립니다.
인생을 함께 마무리할 회원 모집이었는데
저 인생은 미완성이다님.
언제나 제 인생은 미완성이었죠. 하지만 오늘로 제 인생은 완성될 거예요.
가는 길 외롭지 않게 급조된 모임이라지만
여기는 저 인생은 미완성이다님. 여기는 행복은 성적순이다님.
갈 땐 가더라도 서열 정리 확실히 들어가십니다.
아, 저는 올해 39 됐습니다.
아, 그럼 내가 만 셋이니까.
아유, 한참 형님이시네요.
아유.
형님 아우하며 운명을 함께하기로 한 의형제. 각자의 버킷리스트를 지워가던 중 병남은 자신의 마지막 소원으로 쇼핑 리스트를 채우는데요.
여기 세계에서 총 얼마입니까?
78만 원.
아, 형님, 여기는 제가 내겠습니다.
아니, 면허증은 왜?
내일은 내일의 태양이 뜨겠지만 우리한텐 저게 마지막 태양 같네요.
태양이 없는데요.
구름 뒤에 숨어있는 태양이 안 보이니?
지금 천둥친 거 아니냐?
한편 돈 잃고 속에서 천불이 나는 신 회장.
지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. 조금만 시간을 주시면.
그러니까 시간을 얼마...
어떻게 됐어?
돈을 찾았어요.
어디야? 장화.
장화.
알았어. 찾았답니다.
돈을 찾았어요?
아니요. 안명남이를요.
그럼 안명남이가 돈을 갖고 있나요?
아니요. 그건 내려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그러면은 마 실장님 가시기 전에 정신부터 좀 차리고 갈게요.
골프채를 그렇게 쓰라고 만든 게 아닐 텐데 나 실장의 엉덩이만 천당과 지옥을 오가고 정작 저 세상길 택한 이들은 요지경 세상에 들어와 있었죠.
그렇게 안 봤는데 형님 취향이.
아니, 난 제일 좋은 방으로 달라고 한 건데 이게 참.
참 인생사 되는 일 없는 그들.
아, 이게 뭐예요?
고통 없이 한 방에 가는 거.
내 의지대로 할 수 있는 건 단 하나뿐.
형님, 이렇게 멋진 옷을 입고 생을 마무리한다는 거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
자고로 사람은 마무리가 깔끔하고 멋있어야 돼.
폼생 폼사, 생일은 다르더라도 기일은 함께하리라.
형님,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마시는 거야. 하나 둘 셋!
세상과의 마침표를 찍으려던 그 순간.
누구야?
난 아닌데요.
야, 미안하다. 잠깐만. 여보세요? 예? 정말요?
아, 왜요?
배반의 장미 창원역이래.
아, 지금 와서 어쩌려고요. 그냥 오지 말라고 그래요.
그럴까? 알았어. <clears throat> 예. 예, 빨리 오세요. 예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예.
아니, 형님. 뭐하러 오라고 하셨어요?
아, 이 여자 지금 여기서 내렸대.
여자예요?
이 상황에서 왜 심장은 다시 요동치고 삶의 의욕은 샘솟는 건지 운명 공동체는 마침내 기적을 마주합니다.
저는 배반의 장미고요. 이름은 이미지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
오랜만에 한국 정통 코미디의 출격을 알리는 이 영화.
시나리오를 볼 때 한 번에 쭉 읽혔어요.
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많은 일이 벌어지고 이렇게 재미있을 수 있구나.
연극 사랑은 죽음보다 어렵다로 검증된 원작을 바탕으로 하는데요.
이 영화의 그 가진 캐릭터들이 각자 그 세대가 가진 아픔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요.
아휴, 주영 반만 따라가면 얼마나 좋아.
행복은 성적순일지도 모른다는 20대 입시생부터
육작가 요즘 퇴물소리 듣는 거 알지? 육작가 대본은 죽은 대본이라고.
한땐 잘 나갔지만 현재는 슬럼프에 허덕이는 30대 직장인.
형식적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.
그리고 가족을 위해 사회에 뛰어든 40대 가장을 그리고 있죠.
여기에 의외의 코믹 강자도 놓칠 수 없으니
손담비 씨가 딱 캐스팅돼서 딱 들어오는 순간 그냥 영화 속에서 나오는 코미디 장르의 명맥이 살짝 끊어졌다가 드디어 이제 발굴했다 이런 지금 이야기가 있어요.
미지다.
김수미 선생님으로 이제 딱 끊어졌는데 바로 바턴을 받은
아, 그러면?
남의 시나리오를 왜 보십니까?
넌 쳐다봐, 이 야.
한국판 코미디 영화의 촉촉한 단비가 되어줄 그녀의 활약이 기대감을 높입니다. 한편
술이 떨어졌는데.
사와야지 술 그럼.
네, 좋아요. 누가요?
네가.
저랑 같이 가요.
아, 아닙니다. 저랑 같이 가시죠. 제가
괜찮아요.
내가 갈까? 자, 나도 갈 수 있는데.
그녀의 합류 이후 믿기지 않게 의욕적이고 생기가 넘치는 이들. 조금 전 그분들 맞나요? 반면 죽을 맛인 나실장과 아이들.
미안해 하는 날 위해.
형님, 그건 포이즌입니다. 배반의 장면은요. 왜 하필 나를 택했니 그만을
엇박자로 병남을 찾아 헤매고 있었는데.
근데 우리 클럽 가라고 비도 그쳤나 봐요.
날씨 참 좋다.
행복이 가까이 있다는 걸 진작 알았더라면 네 사람은 한마음 한뜻으로 마지막 일탈을 즐기는 듯 했죠. 하지만 미지 그녀는 닉네임처럼 배반의 장미였으니.
뭐 이렇게 놀래냐? 아주 지랄 발광을 하면서 놀고 자빠졌더라.
거의 넘어왔어요. 곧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.
잘해라. 네 목숨이 걸린 일이다.
형님, 흥신소 전화합니다.
여보세요. 한강여중 2학년 안선영. 확실해? 동선 파악해놔.
그걸로 될까요?
미 오늘 밤 안에 쇼부 못 치면 내일 당장 잡아와. 인데 무조건 불겠지.
우리 이제 그만 갈까요?
인생의 마지막을 함께하고자 모인 이들의 앞에 장미와의 전쟁이 벌어질지 장밋빛 인생이 펼쳐질지 배반의 장미와 함께 확인해 보실까요?